아우 씨. 아우 조금 앉아있는다고 벌써 힘드네. 아 맞다. 님들 그 아크에서 그거 알아요? 갑 좀 뜬금없긴 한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말하려고 했었는데 팀 아크 스트리머를 뽑는데요. <laughs> 아크 팀 아크 스트리머를 뽑는데 제가 준비해 왔거든요. 신청은 아직 안 했어요 저도. 자, 보시면은 아크 메인 홈페이지에요. 지금 막 유니 막 개틀딱 게임 씨 여기 이렇게 막 있고 몇 개 게임 몇 개 있고. 야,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도 아크 게임이었어? 예전에도 이 말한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나중에 해볼까? 어쨌든 이렇게 누르면은 우리는 어떠한 형태로든 괴롭힘을 용납하지 않습니다. 괴롭힘에는 위에 보호계층과 관련된 공격적인 <laughs> 언어적 발언, 공공장소에서의 성적 이미지, 고의적인 위협, 스토킹, 팔로우, 합리적인 동의에 반하는 사진 또는 오디오, 비디오 녹화, 대화나 다른 행사의 지속적인 방해, 부적절한 신체 접촉, 환영받지 못하는 성적 관심이 포함됩니다. <laughs> 저, 저, 저 안 될 것 같은데요?
Oh my god, bro.
<laughs> 저 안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선택하는 단어에 주의하세요. 성차별적, <laughs> 인종차별적, <laughs> 동성애 혐오적, 트랜스 혐오적 및 기타 배타적 농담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 불쾌한 농담은 적절하지 않으면 어떤 한 상황에서도 용납되지 않습니다. 단어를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 어, 항상 전문적으로 처신하세요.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. 어, 좀 친절하죠?
나가.
음. 다른 사람을 모욕하거나 폄하하지 마세요. 예, 어, 저 모욕하거나 폄하한 적 없습니다. 네. 어, 얘는 뭐 내밀기만 해. 괴롭힘과 배제적 행동하지 않습니다. 예. 여기에는 다음이 포함되지만 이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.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향한 폭력 위협 한 적 없죠. 차별적인 농담과 언어 한 적 없죠.
그 비인간을 배척하는 와 그런 컨셉 전 좋아해요.
전자장치나 다른 수단을 통해 성적으로 노골적이거나 폭력적인 <laughs> 자료를 공유하는 경우 한 적 없습니다. 개인정보를 도스, 어, 저 이런 거 한 적 없고요. 네. 개인적 모욕, 인종차별적이거나 성차별적, 아, 저 이런 것도 쓴 적 없어요. 어, 환영받지 못하는 성적 관심, 어, 저 이런 것도 한 적 없죠. 위에 어떨 땐 나, 어떤, 위에 나열된 어떤 행동을 옹호하거나 장려하는 행위, 어, 뭐 저 전혀 이런 적 한 번 없습니다. 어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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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쓰레기 같은 놈들, 어? 어, 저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. 어허! 무슨 말을, 말을 하는 거니 갑자기. Maintain content standard. 아, 뭐라 너, 씨. 노골적인 포르노 자료, 과도한 폭력 또는 유혈 콘텐츠, 불법 행위 또는 물질의 홍보. 노골적인 포르노 자료요?
저는 이런 것 그 올린 적 없죠. 과도한 폭력 또는 유혈 콘텐츠 어, 이런 것도 올린 적 없어요. 아, 그거는 뭐 그게 아니죠. 어, 안 보여줬잖아요. 음. 아, 이거 아 이, 이거 하는 게 맞나? 일단 어, 해보지 뭐. 신청해보자. 이거 아, 뭐 적어도 문제될 건 없지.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Trash talk요? 아니 뭐 하고 그 만약에 한다 쳐. 어. 뭐 하고 잘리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아니 하고 잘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마인드가 다르네. 아, 이거 잘린다고 뭐, 뭐 문제될 것도 없고 그냥 어? 아, 맛만 보자고. 어. 손해배상이요? 아, 잘리고 손해배상이 있을 수도 있나? 마, 그건 나중에 직접 물어보지 뭐. 만약에 된다고 하면. 오케이. 뭐 된 거 아니에요? 된 거 같은데요? 아, your application has been submitted. You will receive an email once your application has been reviewed. 뭐 이메일로 알려주겠다는데요? 저도 그 만약에 뭐 소식 있으면 방송에서 한번 말해보긴 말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되면 존나 웃길 것 같던데. 아니 만약에 이게 된다면 이게 존나 웃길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저게 된다고 하잖아? 된다고 해도 나는 게임 족같으면 바로 깔 것 같은데. 어, 그것도 모르긴 하겠다. <laughs> 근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죠. 근데 만약에 저게 된, 돼서 내가 좀 지금 그거에 제한을 받잖아? 그럼 나 오히려 안 할 것 같아. 그럼 저게 돼가지고 만약에 좀 지금 내 방송에 제한을 받잖아요. 지금 막 말하는 것도 평소에 내가 말하는 대로 막, 막 포템킨 어? 저 진짜 젖꼭지 진짜 좆같네 이런 것도 못하면은 어? 그럼 난 못할 것 같은데. 근데 어차피 동양에서는 안 뽑을 것 같은데. 그 느낌이 딱 들었거든? 저거 왠지 좀 북미 쪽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서 어, 동양에서는 안 할 것 같아요. 슈라라 같이 무직 프로들? 아, 그런가? 고장나서. 응. 어, 좆됐다. 지나가요! 살려주세요! 아! 어. 우! 아!
아! <laughs> 무섭구나. <laughs> 꽝꽝 꽝. 후! 어! 후! 아이, 아이. 아! 전방 스텝 밟다가 죽었네. 본업방석이요? 내일 온대. 음. 아, 좆됐네. 어, 엄. 아, 첫 판에 이길만한 자리긴 했는데, 음, 거기서 너무 망.